아, 즈, 델브.
송강.
송강 빨라. 아, 송강 엄청난데요?
아, 모델 포즈. 아, 죄송합니다.
아, 거의 다 왔어요. 자, 여기까지 하고 김소현 받습니다.
김소현. 아니, 별로 안 하고 싶어요.
네, 예.
<laughs> 별로 안 하고 싶어요.
하셔야 돼요. 하셔야 돼요.
아니, 양보할게요.
그러지 마요. 제발 그러지 마요. 생중계에서 이게 무슨 일이에요. 자,
<laughs> 모델 포즈하고 V.
정답이에요. 자, 우리 뭐 음악 있나요? 자, 소현 씨 모델 포즈. 사실 우리 또 소현 씨가 얼마나 발랄하고 사랑스러운 지금 모델 워킹 보여주실 겁니다. 아니면 워킹 살짝만 앞으로 나와서 포즈하고 V 갑니다. 준비하시고 <laughs> 시작. 자, 앞으로 살짝만 가주시는 거예요. 2번 카메라입니다. 그죠? 민망하죠? 음악이 뭐가 혹시 있나요? 음악이 없으면 나온다. <laughs> Ladies and gentlemen, this is 소현 Kim. 어? 모델 포즈 하나 더, 모델 포즈 두 번째. 네, 그리고 V. 너무 사랑스러워요. 와, 하트.
박수.
이렇게 되면서 김소현 씨가 선두를 달리고 있습니다.